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경남 이스포츠 경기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조금 더 특별한 축제 현장으로 모셔볼까 하는데요. 이번 구월 육일과 칠일 양일간 이터널 리턴 결선 진출로 향하는 마지막 본선 무대 KEL 슈퍼위크 그 팔 주차가 진행이 되는데요. 경남 이스포츠 경기장의 매력을 한껏 살려 게임과 문화가 함께 어우러진 특별한 축제 현장으로 변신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KEL 슈퍼위크 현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와, 여러분들 이 줄이 보이시나요? 오늘이 바로 이 본선 팔 주차 마지막 경기인 만큼 많은 분들의 사랑과 열기가 이곳 현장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이곳 경남 이스포츠 경기장에 찾아주셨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여러분, 이곳이 바로 선수들의 명승부가 펼쳐지는 메인 스테이지 무대 현장입니다. 와, 저 오늘 여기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공간이 넓고 큰지 처음 알았거든요. 우리 선수들의 긴장감 넘치는 경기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죠. 오늘 저와 함께 여러분들 선수들의 명승부 즐겨보시죠. 네, 메인홀 한켠에는요, 이렇게 총 열두 개 팀의 각각의 특색을 담은 부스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저희 경남 스파클 부스 안 가볼 수가 없겠죠? 네, 이곳 현장에 오시면 팀 부스 외에도요, 또 색다른 묘미, 루미아 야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축제장에 찾아오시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포토존이겠죠? 저희 이곳 루미아 스테이지에는요, 대형 백 월의 포토 부스를 마련했습니다. 시간에 맞춰 오시면 각 팀별 인터뷰까지 관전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조 경기장에는 스파클 사랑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홈그라운드 경기인 만큼 스파클 팀을 응원하는 팬분들의 목소리 안 담아볼 수가 없겠죠?
이곳 현장에요. 눈으로만 즐기는 경기 말고요. 내가 직접 손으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체험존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저희 현장 밖에 계신 분들의 다양한 응원 소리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주 혁신도시에서 온 고이 학생이에요.
어느 팀 응원하고 계시는지, 어느 선수 응원하시는지 한번 얘기 주실까요?
저, 저 경남 스파클의 송아랑 선수를 많이 그 <laughs> 응원하고 있어요.
오늘 와보신 소감 어떠신가요?
사실 이런 경기장 처음인데 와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사람도 많아가지고 <laughs> 떨려요, 너무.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스파클 팀께 응원하는 한마디 전해주실까요?
경남 스파클 일 등 가자!
저는 대구에서 온 진민호입니다.
어느 팀을 응원하고 계실까요?
대구라면 당연히 대구 수성 가디언즈를 또 응원해야죠.
아, 좋습니다. 직접 내가 이 현장에 와보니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
일단 어제 와가지고 진주성부터 걸었는데 아, 야경도 좋고 또 조용히 걷기 좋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서 야경도 한번 즐기고 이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와서 여기서 또 재밌게 즐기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혹시 다른 지역에 있는 e스포츠 경기장하고 살짝 한번 비교를 해보신다면 어떤 점이 있었을까요?
어, 제가 대학교를 대전에서 다니고 있는데 대전에 또 이제 e스포츠 경기장이 있잖아요.
아, 네. 네.
거기랑 또 이제 다른 점이라고 하면 좀 더 이제 하는 이벤트들도 다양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 응원팀 한번 마지막 화이팅 한마디 해주실까요?
내일 하는 대구 수성 가디언즈 지월크 화이팅!
네, 오늘 이곳 현장에는요, 경남문화예술진흥원 원장님이 또 찾아와 주셨는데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공이오 대한민국 e스포츠 리그 경기가 우리 도가 아홉 번째로 개최하는 날이, 날입니다.
어, 네.
그래서 오늘 전국에서 정말로 많은 관객들이 찾아주셔가지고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네.
어찌 보면 지금은 하나의 시발 단계지만은 이 스포츠가 정말 앞으로 스포츠 종목의 어떤 비중을 높여가는 그런 계기가 되겠다, 그런 것을 몸소 느끼는 그런 장소였다 생각합니다. 우리 경남 연고팀 스파, 스파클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네, 이렇게 KEL 슈퍼위크 본선 팔 주차 경기는 현장에 모인 팬들의 열띤 응원 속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와, 전국 각지에서 모인 팬들의 열기와 감동이 이 현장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줬는데요. 즐길거리, 또 볼거리 가득했던 경남 e스포츠 경기장, 선수들 그리고 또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저는 KEL 슈퍼위크 경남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던 리포터 모민지였습니다. 안녕!